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두칠성입니다. 현재 용산국제업무지구에 대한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이 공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미지 한번 따와 본 것인데요. 사업 시행 전과 사업 시행 후의 이미지가 이렇게 좀 변화가 되는 이 스카이라인을 이제 이렇게 참조, 흑백이지만 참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에 대한 이제 전략환경영향평가 공람 기간은 지난 4월 4일서부터 5월 3일까지 1개월 동안 진행이 되고요. 공람 장소는 서울시청이라든가 용산구의 인근 주민센터, 한강로동 주민센터, 용문동, 원효로 1동, 원효로 2동, 이촌 1동 이런 인근의 주민센터에서 이제 방대한 내용의 환경영향평가 자료를 직접 공람을 할 수가 있고요. 설명회를 이제 오는 4월 18일 10시에 한강로동 주민센터에서 직접 개최가 될 것입니다. 환경영향평가라는 것은 이제 환경영향평가법을 근거로 실시를 하게 되는 것인데, 어떠한 개발 사업을 추진하게 될 때 환경에 미치는 영향의 정도나 범위를 분석해서 대처 방안을 제시하기 위한 목적으로 실시를 하는 것이고요. 환경영향평가법이라고 있습니다. 환경영향평가의 종류는 전략환경영향평가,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그냥 환경영향평가, 또 사전 환경성 검토와 사후 환경영향조사 등 이런 종류가 있는데, 전략환경영향평가라는 것은 관할법과의 부합 여부를 검토해야 되고 대규모 도시개발 및 인프라 조성 등의 차원에서 이제 실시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략환경이 아닌 그냥 환경영향평가는 우리가 일반적인 재개발, 재건축 이런 정비사업을 이제 추진을 하게 될 때는 대부분 환경영향평가 레벨에서, 전략이 아닌 이 정도 그냥 환경영향평가 레벨에서 이제 실시를 하게 됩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경우는 전략 환경영향평가를 실시해야 되는 것이고요. 환경영향평가가 끝나야 구역 지정이라든가 혹은 이후 단계인 사업시행계획 인가 등의 절차를 이제 밟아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환경영향평가 초안은 표지고요. 코레일과 SH 서울주택도시공사 <coughs> 시행사죠. 환경영향평가 초안 내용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요약문, 계획의 개요, 환경보존의 목표, 전략환경영향평가 대상 지역, 지역 개황, 환경영향평가 협의회 심의 내용, 항목의 결정 내용 및 조치 내용, 또 주민 동의, 주민 등의 의견 수렴, 계획의 적정성, 입지의 타당성, 이렇게 제가 일부만 이 목차를 가져온 것인데 전체적으로 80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이제 내용이 초안으로 지금 공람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관련 파일인데 이게 지금 오픈되는 것이 좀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 환경영향평가서에서는 보시면은 이 생물의 다양성, 동식물 측면, 자연환경자산, 지형지질, 경관, 수질, 기상, 대기질, 악취, 온실가스, 토양, 소음진동, 일조장애, 환경기초시설의 적정성, 자원에너지순환의 효율성, 친환경적 토지 이용, 인구 및 주거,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환경과 관련된 총체적인 내용에 대한 내용이 이제 포함되는 것입니다. 너무 자료가 방대해서 이 환경영향평가 초안 내용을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관련된 이미지만 이제 몇 컷 한번 가져와 본 것입니다. 보시면은 주거, 상업, 업무 등 복합적인 활동이 가능한 공간 조성으로서 개방적인 통경축 확보, 주변과의 연속성 확보, 인상적인 파노라마 경관 형성, 투명 소재 등 적용을 권장하고 내외부 입체적인 연계 필요성, 다수의 커뮤니티 공간 확보, 그런 이제 표현이 있고요. 왼쪽 스카이라인 같은 거 한번 참조해 보시고 오른쪽에도 이미지 참조 차원에서 한번 이렇게 가져와 본 것입니다. 또 다른 이미지는 좀 칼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서부 이촌동 일대 재정비 예정, 또 이쪽에는 이제 덮개 공원을 조성을 하는 부분이라든가 공중 데크, 또 이 한강로 쪽의 조망축을 확보를 하고 그린스퀘어 연결, 또 용산역까지 이렇게 <clears throat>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원경, 중경, 여기 이제 한강 쪽에서 바라보는 이 용산국제업무지구의 이미지인데요. 왼쪽에 이 올림픽대로, 또 여의도 쪽의 63빌딩과 파크원, 또 한강대교, 한강철교, 원효대교, 노들섬, 그리고 이 오른쪽에 이제 사업 대상지라고 해서 최고 높이는 493m 정도로 일단 되는 것 같고요. 인왕산과 북악산 해서 여의도 쪽의 국제업무 시설과 대상지 용산국제업무지구와 또 산림 경관까지 이어지는 리듬감 있는 스카이라인이 이제 형성이 될 것이다 라는 이미지입니다. 이것은 이제 이 원효대교 쪽에서 바라보는 이제 용산국제업무지구입니다. 전면으로 남산이 보이고요. 이 왼쪽 편에는 원효대교의 바로 왼쪽 편에는 현대차 서비스 센터 부지, R&D 센터 쪽이 있죠. 그쪽과 이제 이 지금 재건축 시공에서 선정 중인 그 산호아파트가 있고요. 이 오른쪽에는 중산 시범 아파트라든가 이촌 시범 아파트, 또 성원아파트, 그리고 대림아파트, 그리고 대림아파트 그 뒤쪽 편에 여기 이미지상으로는 안 보이지만 뒤쪽 편에 이촌 특별계획 1구역 그런 지역들이 있고요. 용산국제업무지구는 이렇게 초고층 마천루 스카이라인으로 이렇게 이미지가 이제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추진 경위하고 검토 진행 현황을 보면은요, 환경영향평가 측면입니다. 지난 24년도 2월에 서울시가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계획을 발표를 한 바 있고, 그리고 그때 2월에 전략환경영향평가 평가 협의회가 이제 구성 이제 됐고요. 그리고 현재 전략환경영향평가서에 대한 초안이 이제 공람 중에 있고, 올 6월달 정도에 전략환경영향평가 협의가 이제 끝날 예정으로 되고, 그리고 6월에 구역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이 이제 고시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25년도 10월에는 기반시설 공사를 착공할 예정, 28년도 12월에는 부지조성 공사를 준공할 예정, 그런 일정이 있고요.
오른쪽 그림 깨알 같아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지금 용산국제업무지구와 관련된 전방위적인 어떤 액티브 액션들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가장 최근에는 이 전략환경영향평가에 대해서 관계 부처들이 전부 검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수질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맑은 환경이라든가 또 도시계획적 측면, 또 환경평가, 또 이렇게 다양한 친환경 건물에 대한 부분, 이렇게 많은 유관 부처들이 지금 용산국제업무지구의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에 대한 검토를 목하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역지정 올 6월로 예정되어 있는 구역지정까지는 아직까지는 좀 순탄하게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요. 중요한 것이 25년도 10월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 민간의 토지 매각을 이제 하게 되는 2단계까지가 이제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될 것이고, 용산국제업무지구 시행자 역할을 하는 코레일과 SH공사 입장에서는 향후 토지 매입을 하는 민간 주체가 과연 어떻게 자금 조달을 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개발 계획을 수립할 것인지 등 이러한 측면에서 민간과 관이 이제 함께 충분한 협의를 진행을 해가면서 계획을 탄탄하게 만들어 가야 될 것입니다. 제가 이 용산국제업무지구와 관련된 동영상을 그래도 몇 번 올려봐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2개월 전에는 속보라고 해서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계획이 드디어 발표됐습니다 라고 해서 많은 내용을 한번 요약해 드린 바가 있고요. 그리고 이 용산국제업무지구가 땅 한 평에 평균적으로 2억 3천만 원 정도의 가치를 지금 보인다 라고 평가를 하면서 과연 사업성의 수준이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는지를 말씀드린 바가 있고, 또 용산 마스터플랜 완성을 위한 가장 중요한 땅이다 라고 해서 키가 되는 트리거 땅이 과연 어떤 것이냐 그래서 아세아아파트 부지에 대한 설명을 한번 말씀드린 것이 있고, 또 최근에는 이제 용산국제업무지구에서 종합병원, 또 국제학교, 또 국제기구 유치에 대한 어떤 현황이라든가 추정을 이렇게 한번 말씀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지금 이제 전략환경영향평가가 이제 초안 공람 중인데 본격적인 실행 단계로 진입 중이라는 이제 의미가 있겠고요. 향후 서부이촌동 쪽, 또 한강로 쪽, 원효로 등 주변 지역에 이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어떠한 파급 효과를 이제 가져다 줄 것인지 지속적으로 예의주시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용산국제업무지구에 대한 전략환경영향평가 내용에 대해서 퀵하게 요약 한번 해봤습니다. 이상 부동산 재테크 고급 정보를 얘기해주는 북두칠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